우리 주 원장님이 그 한의사도 겸업해서 우리 고미술을 사랑하고 특히 청자의 컬렉션에 대해서 제가 선배로서 먼저 상당히 존경하고 참 관심을 좀 가지고 지켜보고 있습니다.
예. 아유, 과찬이십니다, 진짜.
예, 제가 요 우리 고미술을 좋아하는 이유는 처음에 나는 수석으로 시작했습니다.
수석이요.
수석으로, 예.
예.
수석을 하다 보니, 보니까 심야안을 트게 됐고, 지천에 저희 고향이 지리산 밑에 경남 함양인데 지천에 깔린 게 돌이에요.
네. 예. 네.
그리고 동서남북 다 산수가 아주 수려한 지역인데, 그 돌에서 자연으로 만들어지는 수석은 수마되고 수천 년 동안에 갈고 지구가 생성된 이후부터 자연이 만든 걸작품이죠.
네.
그 수석은 뭐 문양석도 있고 행상석도 있고, 행상석에 산수경석이 나오고 폭포가 나오고 해아가 들어있고 또 석질에 따라서 그런 어린 나이에 그걸 보고 커왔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자연의 그 어떤 간조적인 미가 형성됐다고 생각합니다.
음. 네.
그래서 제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계속해서 이 관심을 가지고 수석과 미술의 상, 일맥상통이 될 때가 많이 있더라고요.
네.
수석에 나오는 문양이 우리 해아 고서에서 나올 수도 있고, 그런 부분이 너무 공감이 가고 해서 수석이 저는 이 고미술을 사랑하게 된 계기가 된 거로 봐야죠.
예. 아, 네.
저희가 이제 호텔을 경영하다 보니까 이제 호텔에 대한 공간이 있잖아요.
예. 예.
이제 면을 가지고 있고 공간을 가지고 있고, 그 다음에 또 보러 오는 우리 호텔의 고객이 있고, 그래서 꼭 우리가 돈, 시간을 내서 미술관을 간다든가 박물관을 가는 것보다는 호텔을 이용하는 고객을 위해서 서비스하는 차원, 또 고객을 끌어모으는 차원에서 이거 뮤지엄 속의 호텔, 호텔 속의 뮤지엄, 다시 미술관 속의 호텔, 호텔 속의 미술관을 만든 게 저희 경영의 컨셉이었어요.
예. 네. 네. 아,
그래서 호텔에는 이런 좋은 그림 작품을 갖다 놓고 좋은 도자기를 갖다 놓고 볼거리를 만들어야 되겠다는 게 아트 경영의 시작이었죠.
네. 아, 제가 회장님 뵙기 전에 몇 해 전에 이제 그 이 서울, 저야 뭐 지방에 살고 있으니까 이제 서울 올 때마다 이제 몰래 몰래 사실은 그 호텔 로비에 와서 이제 <laughs> 보고 가고 이랬거든요.
아, 그러시구나. <laughs>
뭐 근데 전 처음에 그 거기 와서 달항아리도 그렇고 그 작품들 보면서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, 사실은. 이게 아, 이런 공간에 이제 문화재다 도자기다 하면은 이 진짜 박물관에 조금 박물관에 가야지 하고 마음을 먹고 사실은 이렇게 그 가서 보는데 이게 그냥 호텔 뭐 혹은 뭐 사우나 이렇게 편하게 그냥 오는 왔다가 옆에서 딱 보는데 이렇게 그 보물, 보물들이 이렇게 쫙 나와서 이렇게 있으니까 그 너무 신선하기도 하고 굉장히 그 충격이 좀, 아, 이게 맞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들었었거든요.
음.
그래서 있는데 그 유명한 달항아리 이야기도 한번.
달항아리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우리 한국민의 이 정서와 이 정신이 깃들여져 있는 결정체예요.
네, 네,
그리고 달항아리는 유일무이하게 하얀 다리 그런 크기 형태로 만든 거는 또 우리 세계사, 도자기사적으로도 없는 유일한 아이템이고요.
네,
그 다음에 희귀성으로 말로 같으면은 그런 크게 이게 발굴이 된 게 아니고 전래품이에요.
네,
저게 이제 발굴이 됐다면 다 깨졌을 거예요.
깨지.
땅이 얼고 불리고 얼고 하기 때문에 그 도자기가 살아, 온전하게 살기가 힘들죠.
네, 네,
그 별난들이 많이 있었잖아요.
예,
그에서도 온전하게 살아남을 수 있는 달항아리야말로 우리에게 큰 문화유산이죠.
음,
그래서 또 달항아리라 하면은 이 설백, 이 설백에 오는 우리 또 미백 이라고 표현을 많이 쓰는데, 우리 달항아리는 쌀을 씻고 난 뜨물 색깔이 나는 걸 미백이죠.
설백. 네, 음, 예, 아, 네,
그 칼라가 나와야 되고, 그리고 높이가 한 사십오 센티미터 이상, 그리고 비례가, 라비가 일 대일 비율을 갖는 게 달항아리라고 하죠.
음,
그래서 십팔 세기에 그 영정조 시절에 우리 조선의 르네상스 시대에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가치가 있죠.
예, 예,
달항아리를 제가 이천칠 년도에 크리스티에서 달항아리가 나왔다는 프리뷰가 크리스티 한국 지부에서 지사에서 그 전시한다는 프리뷰를 소식을 듣고 가게 됩니다.
네, 음, 네, 네,
상상도 초월하는 사건들이 벌어집니다. 제가 신청했던 가격을, 팻말을 들은 가격에 딴 사람들이 심상, 심상 쇼크가 오고 손을 못 들고 그 사람이 하기로 했는데 얼마까지 개런티 가격을 했다는 거죠.
네, 예. 아, 그게 원래 다른 분이 어느 정도 그 개런티를 하셨, 아,
예, 예, 미국인이 개런티를 한 끝까지 자기는 컬렉션 하겠다고 돼 있는데 이분이 들다가 심장 쇼크가 온 거예요.
예, 예. 아, 고국으로 돌아오고 싶어서 회장님 품에 안기려고.
음. 그래서 그 아주 저하고 이제 인연이 되려고 그런 거죠.
예.
저도 최근에 이제 그 부안 청자박물관 저기 그 전시를 얼마 전에 그 마쳤는데 거기 그 이제 수장고에 이제 들어가서 처음에 물건 <clears throat> 그 작품들을 넣으러 갔을 때 작품 딱 그 풀르는데 갑자기 막 사이렌이 울리고 이게 이제 경비 오작동이 그 처음 박물관 개관 처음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
음. 음. 오.
작품 딱 여는데 그래서 제가 한 점 이번에 기증하고 왔는 게 그 작품 딱 여는데 그 그렇게 울리고 난리가 나더라고요.
음, 시그널이 막, 비상 시그널이 울리고는.
네, 그래. 근데 그 작품이 작년에 거기에서 이제 똑같은 편이 뭐 화형 대반인데 작년에 똑같은 편이 거기서 발굴이 됐거든요.
음. 어, 도편이
예, 예. 그래서 그게 이제 거기서 태어난 딱 그 자리에 돌아와, 예, 원래 자리에 돌아왔다고 오는 것 같아서 그래서 기분이 되게 묘했었거든요.
원래 자리로 돌아가는 거. 음.
예, 돌아오면서도 그런 기분이 들고 해서 그래서 이제 그 이제 그 작품은 거기에 이제 고향에 다른 사람들 다 보게 냅둬야 되겠다 해갖고 예, 아유, 아닙니다.
음. 원래 자리로, 어. 참 큰일 하셨어요. 좀 좋은 일 하셨어요.
그렇습니다. 예. 후에 한 번 더 이제 수장고에 딱 부안에서 나온 <clears throat> 작품들 몇 점을 가지고 한 번 더 그 한 달 뒤에 이제 가서 이제 학예사님이랑 검토를 하기 위해서 딱 펼쳤는데 작품 여는데 그날은 그 또 한 번 사이렌이 비상이 걸리면서 회로가 다 타버렸어요.
음. 어이구.
그래서 그 박물관 그 이제 경비 시스템이나 이런 게 사실은 좀 보안이나 철저한 편이지 않습니까?
예, 그렇죠.
그래서 이게 오작동이 날 일이 아닌데,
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기이한 일들이 일어나죠.
네, 네.
그런 경험을 좀 하게 되죠.
그래서 예.
컬렉션 하게 되면.
컬렉션 하면서 이제 이 작품이랑 이제 가끔 대화를 하다 보면은 이제 묘한 그런 영감이나 기운 같은 거이 받을 때들이 있었는데 그 요번에도 좀 그런 경험들인 것 같아서 되게 기분이 묘했었습니다.
아, 그건 아주 상당히 그 큰 일을 우리 원장님이 원래 자리로 갖다 놓는다는 게 참 뜻이 의미가 있는 거죠.
음, 네.